오늘 찍을 차 렉서스 ES300 하이브리드 준비했거든요. 제 세단 많이 주잖아요, 문의를. 오, 차 엄청 이쁘다. 이것도. 이거 렉서스에서 나온 브랜드거든요. 이것도 하이브리드인데 NX 모델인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2020년식이고요. 키로수 53,000km, 그 다음 완전 무사고 하이브리드 SUV. 실내도 브라운이다. 여러분들 오늘 차량은 진짜 괜찮은 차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자, 중고차 정과장이 애드립으로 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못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이요, 여러분들 지금 실내 보시면은요, 뭐가 느껴져요? 이쁘잖아요. 지금 보시면 토파즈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는데 렉서스에서 필살기거든요. 근데 외부 실버 색상이랑 내부 토파즈 브라운 요 두 가지가 이 조합이 정말 인기 많아요. 와, 근데 진짜 조용한 거 봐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 진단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보여드리는 이 차량이 사실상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차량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렉서스 ES300 하이브리드 세단 모델을 준비를 했는데, 아니, 이 꿀매물이 지금 방금 들어오자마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급하게 찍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의 스펙을 좀 말씀드리면은, 자, 2019년 12월에 출고한 2020년형 모델이고요. 렉서스 NX300 슈프림 등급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단이 아닌 SUV 차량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렉서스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외장 컬러를 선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은 사실 이 조합 렉서스가 내장이 블랙보다 요 토파즈 브라운 선택해서 출고가 정말 많이 되거든요. 그 이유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정말 이뻐요. 정말 이쁜 내장 토파즈 브라운이 선택되어 있는 SUV 하이브리드를 입고가 되자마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중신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라이트도 보시면은 3구 LED가 적용이 되어 있는 멋스러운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의 가운데 그릴을 보시면은 모래시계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도 생선 비늘 형상처럼 이렇게 가운데가 꽉 차 있는 그런 멋스러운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스펙을 보자마자 놀랐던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ES300 하이브리드를 조금 저렴한 선에서 소개를 해드려야겠다 해가지고 사실 4,150만 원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근데 사실상 SUV가 세단보다 더 비싸고 더 차체가 크잖아요. 근데 가격이 더 저렴합니다. 심지어 53,000km, 키로수 주행거리도 짧아요. 근데 가격이 4,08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중고차 정과장에서 4,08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상태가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한번 보시면은 옆에 한번 휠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 휠 보시면은 야, 상품하자마자 나왔는데 휠도 깨끗한 거 보세요. 완전 깨끗하고 타이어도 tread가 정말 많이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외판을 한번 가까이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 보시면은 외판 상태가 정말 깔끔합니다. 갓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갓 나온 SUV 하이브리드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SUV 하이브리드 즉 신차 구매하시려면은 뭐 소렌토 하이브리드도 있고 산타페 하이브리드도 있지만 가격대가 정말 많이 비싸잖아요. 근데 오늘 보시는 차량은 키로수 정말 좋은 수입 렉서스 NX300 하이브리드를 4,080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일단 외판 상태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요. 렉서스만의 이 테일 램프가 정말 L자 형태로 정말 멋스럽잖아요. 이 차량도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 렉서스에서 가장 문의가 많은 실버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이 하이브리드라는 거, 그래서 엔진 소음도 거의 없고 연비도 좋고 고장도 전혀 없는 정말 괜찮은 렉서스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량의 내부 살펴보실까요? 일단 가장 먼저 토파즈 브라운 실내, 예쁜 실내 내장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보여드릴까요? 보시는 것처럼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핸들 전동 telescopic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까지 옵션 사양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렉서스 하면은요, 되게 유명한 옵션, 되게 많이 인정하는 옵션 중에 하나죠. Adaptive Cruise 차선 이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정말 조용하죠? 53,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NX 하이브리드를 보시고 계시고요. 자, 보시면은 천장에는 따로 썬루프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쓰시던 블랙박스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보실 수가 있고요.
스마트 버튼 시동, 그리고 열선 시트 옵션 사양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클래식한 느낌의 렉서스 브랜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날로그가 정말 곳곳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아래쪽 보시더라도 CD롬도 들어갑니다. <laughs> CD롬도 들어가고 갖가지 버튼들 보실 수가 있는데 정말 깨끗한 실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중고차, 잔고장 없는 중고차 원하시면은 이 차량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많은 렉서스 브랜드를 판매를 했지만 정말 잔고장 없이 타시기를 원하신다면은 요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자, 2열도 보여드릴 건데요. 자, 2열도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보기에는 와, 진짜 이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선에서 하이브리드, 연비도 좋고 깔끔한 중고차 원하시면은 이만한 브랜드 렉서스 NX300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4,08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2열 공간은요, 진짜 시트가 너무 깨끗하죠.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와, 이 시트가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 정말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자, 2열에서 보시는 1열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마무리된 차량인데요. 정말 괜찮죠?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 차는 빨리 판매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꼭 많은 문의 주세요. 네, 이렇게 렉서스 NX300 하이브리드 슈프림 등급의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상품화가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시는 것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워낙 이 차종이, 이 브랜드 자체가 잔고장이 없는 브랜드기도 하고, 제가 지금 성능 기록부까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엔진 미션 누유도 일체 하나도 없는 차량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진짜 잔고장이 없는 거, 중고차 구매해서 속 썩일 일 없는 거 찾으시면은 이 차량만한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고차 정과장이 만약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 하면은 탁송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믿고 맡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정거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은 옆에 보이는 이런 괜찮은 차량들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신 차량 외에도 다양한 전차종도 입고되어 있습니다. 설명란 보시면은 저희 공식 홈페이지 항상 주소가 올라와 있어요. 여기 오셔가지고 구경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보신 차량 정말 괜찮은 차량이니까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얼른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